안녕하세요. 2025년 한국 시니어 건강관리 지침에 대한 정보를 바탕으로 건강하고 행복한 노년 생활을 위한 알찬 꿀팁들을 상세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고령화 사회가 심화되면서 시니어 여러분의 건강관리가 더욱 중요해지고 있는데요. 정부에서도 다양한 정책과 실질적인 지원을 아끼지 않고 적극적으로 추진하고 있습니다. 건강하게 오래 사는 것은 모든 사람의 소망일 텐데요. 오늘 이 시간을 통해 구체적인 실천 방안들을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2025년부터 눈에 띄게 달라지는 주요 정책 변화와 실질적인 지원 내용을 자세히 짚어볼까요? 정부는 노인 복지 예산을 대폭 확대하여 급격한 초고령 사회 진입에 능동적으로 대비하고 있습니다. 기초연금이 꾸준히 인상되어 더 많은 어르신들이 안정적인 혜택을 받으실 수 있게 되었고요. 또한 노인 일자리 사업 확대를 통해 어르신들의 사회 참여 기회를 넓히고 활기찬 노년 생활을 적극적으로 장려하고 있습니다. 만 65세 이상 기초생활수급자에게는 평생교육 바우처가 새롭게 신설되어 배움에 대한 갈증을 해소하고 자기개발의 기회를 누릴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 의료비 지원폭도 더욱 확대됩니다. 65세 이상 어르신들을 위한 임플란트 및 틀니, 건강보험 적용 범위가 넓어져 본인 부담금이 30%로 경감되는 혜택을 누릴 수 있습니다. 특히 저소득층의 경우에는 본인 부담금이 520%까지 추가 감면되는 특별 혜택이 주어집니다. 임플란트는 평생 2개까지, 틀니는 7년에 1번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60세 이상 저소득층에게는 무릎관절 및 개안 수술비가 최대 12만 240만 원까지 지원되어 경제적인 부담을 덜어드립니다. 암 치료비 본인 부담률은 5%로 대폭 낮아지고 요실금 치료비는 60세 이상 저소득층에게 연 100만 원 한도로 지원될 예정입니다. 희귀질환자 지원 또한 꾸준히 확대될 예정입니다. 건강생활 실천을 위한 다채로운 지원도 한층 강화됩니다. 만성질환 예방관리, 규칙적인 걷기 운동 등 건강생활을 꾸준히 실천하면 포인트를 적립하여 실제 병원비나 약국 결제 시 현금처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연간 최대 8만 원까지 적립 가능하니 건강도 챙기면서 경제적인 혜택도 함께 누리세요. 일석이조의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어르신들을 위한 노인 돌봄 서비스도 획기적으로 강화됩니다. 재택의료 서비스 확대, 통합 돌봄 시스템 구축, 요양병원 간병 시범사업 등이 활발하게 추진 중이며 전문적인 돌봄 인력 양성 및 체계적인 지원이 확대될 예정입니다. 거동이 불편하거나 혼자 생활하시는 독거노인과 장애인 가정을 위한 응급 안전 시스템도 보급될 예정입니다. 일부 특정 질환 및 특정 대상을 중심으로 주치의 제도 시범사업도 운영 중이며 노인 일자리 참여 어르신과 해당 사업을 수행하는 기관 종사자에게는 정기적인 건강검진 서비스가 무료로 제공됩니다.
그렇다면 행복하고 건강한 노년 생활을 위한 핵심 가이드라인은 구체적으로 무엇일까요? 가장 먼저 균형 잡힌 건강한 식습관이 중요합니다. 한식 기반의 균형 잡힌 식단을 규칙적으로 유지하고 나트륨 섭취를 최대한 줄이는 것이 좋습니다. 신선한 채소, 제철 과일, 통곡물, 그리고 몸에 좋은 생선을 충분히 섭취하고 저염식을 생활화하는 습관을 들여야 합니다. 가정에서 염도 테스트기를 활용하여 음식의 염분 섭취량을 수시로 조절하는 것도 매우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필요하다면 반드시 의사와 충분히 상담한 후 비타민 D, 칼슘, 오메가-3, 비타민 C, B12 등 필요한 영양 보충제를 적절하게 섭취하는 것도 건강 유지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하루에 8잔 이상의 충분한 수분 섭취도 잊지 마세요. 규칙적인 신체 활동은 건강 유지에 있어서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 매일 30분 이상 걷기나 상쾌한 하이킹을 즐기세요. 요가, 라인댄스, 필라테스 등도 유연성을 길러주고 심신 안정에 도움을 주는 좋은 선택입니다. 가벼운 아령 운동이나 스쿼트와 같은 근력 강화 운동도 꾸준히 해주시면 근육량 감소를 예방하고 건강한 신체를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수중 운동이나 수영은 관절에 무리한 부담을 덜 주면서도 전신을 효과적으로 단련할 수 있는 매우 효과적인 운동입니다. 정기적인 건강검진은 각종 질병을 조기에 발견하고 예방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혈압, 혈당, 콜레스테롤, BMI를 정기적으로 꼼꼼하게 점검하고 위암, 대장암 등 각종 암 검진, 청력 및 시력 검사, 꼼꼼한 구강 건강관리도 소홀히 하지 마세요. 정신 건강관리 또한 신체 건강 못지않게 매우 중요합니다. 적극적인 사회적 교류를 통해 외로움을 효과적으로 달래고 삶의 활력을 얻으세요. 교회, 향우회, 동호회 활동 등에 적극적으로 참여하여 다양한 사람들과 편안하게 소통하고 즐겁게 교류하는 것이 좋습니다. 규칙적인 명상이나 즐거운 취미 활동을 통해 스트레스를 해소하고 항상 긍정적인 마음을 유지하도록 노력하세요. 사랑스러운 반려동물과 함께 편안한 시간을 보내는 것도 정서적인 안정과 행복 증진에 큰 도움이 됩니다. 건강기능식품 섭취에 대해서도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텐데요. 오메가3는 심혈관 건강과 뇌기능 유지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비타민 D와 칼슘은 튼튼한 뼈 건강과 면역력 강화에 효과적입니다. 프로바이오틱스는 장내 유익균을 늘려 장 건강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으며 비타민 B 복합체는 에너지 생성과 원활한 신경기능 유지에 필수적입니다.
마그네슘과 아연은 근육 이완을 돕고 면역력 증진에 기여합니다. 종합 비타민은 다양한 필수 영양소를 한 번에 간편하게 섭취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하지만 건강기능식품은 어디까지나 보조적인 수단일 뿐 균형 잡힌 건강한 식습관과 규칙적인 운동이 훨씬 더 중요하다는 것을 잊지 마세요. 또한 기존의 특정 질환을 앓고 있거나 현재 약물을 복용 중인 경우에는 반드시 사전에 전문가와 충분히 상담한 후 섭취 여부를 결정해야 합니다. 스마트폰을 적극적으로 활용하여 건강을 체계적으로 관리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비상연락처, 혈액형, 알레르기 정보, 평소 복용하는 약물 등을 스마트폰에 미리 상세하게 등록해두면 예상치 못한 응급 상황 발생 시 매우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거주 지역의 다양한 자원을 적극적으로 활용하세요. 메디케어 서비스 등 정부에서 제공하는 다양한 지원 프로그램을 꼼꼼히 확인하고 이를 통해 건강관리에 실질적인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2025년 한국 시니어 건강관리 지침은 어르신들의 건강하고 행복한 노년 생활을 든든하게 지원하기 위한 다양한 유용한 정보와 실질적인 혜택을 포괄적으로 담고 있습니다. 오늘 상세하게 알려드린 내용들을 적극적으로 잘 활용하셔서 더욱 건강하고 활기찬 삶을 마음껏 누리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감사합니다.